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제품 추천 영상입니다. 저번에 가방, 니트, 코트까지 엄청 좋아해 주셨는데 이번에는 다시 가방이에요.
지난 영상은 노트북이 들어가는 빅 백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가방들이고, 근데 제가 또 실용성 엄청 따지는 극 S 현실파잖아요. 근데 너무 작은 건 또 물건이 잘 들어가지 않으니까 물건 수납은 다 잘 되는 실용도 높은 가방들로만 골라봤습니다. 근데 포인트는 저렴해 보이지 않는, 저도 사회초년생 때보다 경제적으로 훨씬 여유로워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품백을 사고 싶은 걸 다 턱턱 사지는 못하거든요. 그리고 또 어디나 들고 다닐 수 있는 맞는 가방이라는 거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티피오에 맞게 가방이 그래도 한 두세 개는 있어야 되는데, 또 보세 가방들은 가죽 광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저렴해 보이는 것들이 많아서 이제는 있어도 안 들게 돼서 그냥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는 또 퀄리티 좋은, 어디 들고 가기에 민망하지 않고 괜찮은, 그리고 또 예뻐서 어, 그 가방 어디 거야? 이런 질문 한 번쯤 들을 수 있는 그런 가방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기획하고 물건 고르고 할인 조율하는데 두 달이 걸렸어요. 그리고 지금 제 생일인데 일월 이십칠일 찍을 시간이 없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찍게 되었습니다. 내돈내산한 제품들까지 직접 다 브랜드한테 컨택해서 막 메시지 핑퐁 하면서 모두 다 할인 받아왔으니까요. 설날 용돈 받으신 대학생분들, 그리고 상여금 받으신 직장인분들, 요 기회에 좋은 가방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SARTU의 요 TYE tote bag인데요. 요거는 제 브이로그랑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잠깐 등장했던 적이 있는 가방인데, 그 가방 어디 거냐, 그리고 이거 예뻐서 사려고 하는데 직접 들고 다녀보시니 어떻냐, 요런 질문이 정말 많았던 가방이에요. 가방 정면에서 봤을 때 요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상태에서도 볼륨감이 느껴지는 가방입니다. 요렇게 벌리면 아마 느껴지실 텐데 꽤나 하드한 재질이에요. 막 헬랑헬랑한 가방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건을 진짜 많이 때려 넣어도 모양 흐트러짐이 없어요. 기본적인 짐들 다 들어갑니다. 제가 다른 여성분들보다 기본적으로 짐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저는 카메라랑 노트북 충전기, 삼각대 이런 게 필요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다 들어가. 약간 하드한 재질의 가방이 우아한 느낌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거는 보시면은 이런 곡선도 잘 쓰고 직선도 되게 잘 쓴 가방이라서 엄청 우아한 느낌이 나요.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있는데, 이 벨트에 더 자세히 보면은 SARTU 로고 각인이 있어요. 요거 없고 그냥 요거였으면은 조금 심심할 뻔. 근데 요게 살렸다. 근데 저는 이런 버클이 막 이런 가방 정중앙에 있거나 이런 디자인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래서 이게 막 여기 달려있었으면 절대 안 샀을 것 같은데 가방 하단에 그리고 측면에 있어서 딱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숄더끈이 있는데 당연히 탈부착이 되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tote로 들어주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영상에서도 느껴질 것 같은데 가죽이 진짜 좋아요. 이건 사실 사서 들고 다닌 지가 좀 됐는데 천연 소가죽이고 이렇게 살짝 코팅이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랑 약간 생활 방수에 엄청 강합니다. 안감은 트윌이고 요 SARTU는 가방만 전문으로 하는 디브 중에서 고급스러움은 top이라고 생각해서 일 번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이 브랜드는 좀 가격대가 있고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잘 드는 브랜드란 말이죠. 요거는 무난하고 퀄리티까지 진짜 좋아서 삼십 대, 사십 대 명품백 사봤다 하는 분들도 요거 보면은 가방 진짜 괜찮다라고 느낄 수 있을 거고, 이십 대 분들 취업 막 했고 결혼식 같은 자리도 이제 한두 개씩 생기는데 거기에 아직 명품백 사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딱 그런 시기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이 구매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색상도 블랙, 화이트, 카멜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냥 무난하게 블랙으로 샀고 요게 정가가 삼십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좀 비싸죠. 제가 진짜 이 가방 너무 소개하고 싶어서 조르고 졸랐습니다. 요게 할인이 딱 이월 육일까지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잽싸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제가 사서 브이로그에 언박싱하는 장면도 보여드렸던 SARTU의 LYV백입니다. 제가 이거 살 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블랙 할까? 카멜 할까? 그 고민 고민 끝에 카멜 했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색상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카멜이라서 이거 언박싱 한 날 그냥 바로 들고 나갔던 가방입니다. 이거 진짜 장점이 너무 많은데 뭐부터 말해야 될까 싶은데 일단은 너무너무 가벼워요. 소재는 매트한 천연 소가죽이거든요. 삼백칠십오 그램 많이 들어간다고 물건 막 때려박다 보면은 어깨 빠지는데 요거는 짐 많이 넣어도 정말 가볍고 한창 들고 다니면서 느낀 장점은 모양이 절대 무너지지가 않아요. 밑면이 이렇게 단단하고 평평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 모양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게 너무 좋았고 보관하기도 너무 쉽습니다. 진짜 이런 직선과 곡선을 너무너무 예쁘게 잘 쓴다. 이 가방 뭔가 엄청 조직적이잖아요. 실루엣이 엄청 유려하고 여기 이런 볼륨감. 쇼퍼백은 뭔가 그냥 실용성 따진 느낌인데 요거는 쇼퍼백인데도 엄청 우아한 느낌을 주는 가방이에요. 진짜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제 취향이 아닌 가방들의 특징이 있는데 저는 블랙 가방에 흰색 스티치, 이런 카멜 가방에 흰색 스티치 진짜 못 견디는 사람이거든요. 절대 안 사요. 근데 요거는 보시면은 스티치가 다 동일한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반적인 이 통일감이 엄청 마음에 들었고 검수를 진짜 꼼꼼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실밥에 뭐 풀리는 거라든지 하나 더 뜯어진 거라든지 그런 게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엄청 잘 벌어져서 실용도 진짜 좋고 이렇게 똑딱하는 디자인이에요. 안감도 샤무드라서 가방 이렇게 안감 보였을 때도 되게 고급스럽고 보시면은 뭐 지퍼나 포켓은 없어요. 대신에 이렇게 파우치가 있어서 여기에 뭐 카드 지갑, 핸드폰 요 정도 넣고 다니기에는 충분합니다. 제가 가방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사놓고 예뻐서 사놓고 잘 안 드는 가방도 많은데 이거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제가 보부상이라 가지고 잘 쓰는 보부상 명품백이 있거든요. 고야드 벨샤스?
그것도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여기 밑면 평평하고 근데 사이즈는 좀 더 크고 노트북 들어가고 그런 가방인데.
이거를 사고 벨샤스를 진짜 거의 안 들고 있어요.
요 SARTU 가방은 정가가 삼십육만 원, 조금 비싸죠? 근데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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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엄청 쫄라가지고 이십만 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그 할인 쿠폰도 꼭 받으시고요. 여러분들은 저렴하게 사세요. 이것도 할인은 이월 육일까지예요. 제가 아, 롱폼은 나중에 검색으로도 들어와서 그런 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대표님이 너무 단호하게 이월 육일까지라고 말씀하셔가지고 할인 연장에 그 여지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사셔라. 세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리멤버제인의 트라페즈 백입니다. 이렇게 컬러도 두 가지 있고 요거는 S 사이즈고 요거는 L 사이즈예요. 요 트라페즈 백은 제가 이번에 소개드리는 백 중에서 가장 feminine한 백이 아닐까? 요런 생각이 드는 가방입니다. 요거는 실제로 제가 뭐 원피스, 블라우스 요런 거 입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가방이고 회사 갈 때보다는 주말에 많이 들었던 가방이에요. 소재는 소가죽이고 그리고 아까 사르투랑 달리 보시면은 약간의 광택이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솔직히 가죽은 요게 더 좋은데 가격은 이게 더 훨씬 착하거든요. 그래서 좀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블랙 가방에 골드 금장 필승이다. 그리고 역시나 보시면은 블랙 스티치 가방입니다. 취향 한결같죠? 약간 요렇게 사다리꼴 모양의 백이고요. 이런 쉐입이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반했던 가방입니다. 금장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어서 너무 예쁘고 사이드에 버튼이 있는데 이걸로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어요. 똑딱 하시면은 스타일 변화가 가능합니다. 요게 똑딱이 안 했을 때에 좀 내추럴한 느낌이고 똑딱이를 해주면 살짝 또 요렇게 둥글게 연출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냥 딱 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디자인이 킥인 가방인 것 같지만 사실은 실용도가 미쳤습니다. 투블록 디자인이거든요. 분리수납을 할 수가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짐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안감은 스웨이드고
보통 한쪽에는 카메라를 담고 이 반대쪽에는 뭐 화장품이나 이런 파우치류들을 담고 다녔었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갖고 다니시는 짐들 거의 다 넣을 수 있을 정도의 수납력이고 사이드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둘, 두 개가 있습니다. 자석 똑딱이. 그리고 요게 한 사이즈 작은 트라페즈 스몰이거든요. 가방 전체적인 특징은 모두 같고 요게 사이즈만 좀 작습니다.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받아보니까 브라운이 조금 더 고급지고 예쁜 느낌. 근데 블랙은 또 무난해서 손이 잘 가긴 해요. 크로스로 멜 수 있는 끈은 같이 오고요. 저는 요런 또 feminine한 가방은 크로스로 매는 거를 선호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냥 요렇게 끈 늘어뜨린 거는 또 괜찮더라고. 정장, feminine, 그냥 청바지에 들어도 다 예쁘고요. 결혼식에 무난하게 이렇게 원피스 입고 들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괜찮은 느낌.
요게 라지는 정가가 이십팔만 원인데 할인 쿠폰을 쓰면은 이십만 원 언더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라지는 십구만 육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스몰 사이즈는 정가가 이십삼만 원, 그리고 할인 쿠폰을 사용하면 무려 십육만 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저 진짜 이거 이십만 원 언더로 맞추려고 대표님 진짜 쫄랐어요. 이십만 원 이상은 또 부담스러운 학생분들, 그리고 직장인이어도 이십만 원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강추드리고 싶은 백입니다. 할인은 제가 부탁드려보려고 하는데 아마 모든 컬러 다 적용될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몽드몽드의 타임 tote bag입니다. 봄에 너무너무 잘 들 것 같아가지고 벌써 설레는 가방인데 디테일 별로 없이 그냥 딱 깔끔하고 미니멀한 가방이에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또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금장 딱 하나 달린 가방일수록 이 금장이 싼티난다? 그럼 못 들어요. 이게 시계 장식이거든요. 근데 이 장식이 이십사 케이 도금이에요. 금장 중에서 엄청 노란기 돌아가지고 저렴하고 좀 싼티나는 그런 금장 있잖아요. 근데 그런 금장이 전혀 아니다. 완전 고급스럽다. 돌려가지고 잠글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풀고 짐 넣고 툭 들어주는 게 훨씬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으로도 느껴지시겠지만 너무 가볍습니다. 저 점점 무거운 가방을 못 들고 다니겠어. 요게 미디움 사이즈, 요게 스몰 사이즈. 보시면 요것도 요렇게 가죽이랑 스티치가 같은 색상. 그래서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가로로 긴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요런 스타일의 가방은 거의 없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골라봤는데 들고 나가면 막 너무 feminine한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청바지에 툭 들어주면 뭔가 시크한 여성이 된 것 같은 공간이 나뉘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짐을 통으로 수납할 수 있고 정말 정말 많이 담을 수 있습니다.
화장을 안 하고 회사에 가는 날이 있는데 저녁 약속에 가야 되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은 진짜 뚱뚱한 파우치를 갖고 나가거든요.
근데 또 세심하게 수납력을 챙겼다. 보시면은 여기에 포켓이 있고 여기에 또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그리고 안감은 깔끔한 패브릭입니다. 너무 조심조심하지 않아도 돼가지고 출퇴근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또 소가죽인데 약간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스크래치가 진짜 안 나요. 또 이렇게 밑판이 받쳐주고 있어서 집에서 보관할 때 여기 막 종이 넣어서 이럴 필요 없이 보관이 정말 쉽습니다. 이 가방은 진짜 출근용으로도 좋고 저는 겨울보다는 봄부터 정말 잘 쓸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가방이에요. 흰 티에 약간 빳빳한 생지 데님 같은 거 하나 딱 입고 이 가방 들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봄에 꼭 그렇게 입겠어. 요거는 할인이 좀 짧아요. 이월 삼일까지거든요. 지나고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벌써 슬퍼버리는데 이 미디움 사이즈 tote bag은 정가가 이십오만 팔천 원, 근데 할인해가지고 십칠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 그리고 스몰 사이즈는 정가가 이십만 팔천 원인데 이것도 할인을 해서 십삼만 팔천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둘 다 짐이 진짜 넉넉하게 들어가거든요. 마지막 던팩토리의 피넛백입니다.
요거는 또 블랙 컬러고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가방 중에서 가장 캐주얼하고 가격대도 부담 없어서 학생분들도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가방이에요. 저는 가죽은 얘가 앞에 나왔던 가방들 다 이기고 얘가 제일 좋아요. 던팩토리는 제가 몇 년 전에 노트북 들어가는 가방을 찾으면서 한번 구매했던 적이 있는 브랜드인데 그때도 진짜 대만족했었거든요. 그때도 가죽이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닌 게 제가 약간
엠디님이랑 만나가지고 이야기해볼 기회가 있었었는데 자기는 진짜 던팩토리 이 브랜드가 너무 신기하다. 우리 대표님 가죽 공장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니면 이 퀄리티에 이 가죽 퀄리티에 이 가격이 말도 안 된다.
요렇게 말씀하셨던 브랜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가죽인데 가죽이 정말 부드러워요.
가죽이 진짜 정말 정말 좋아요. 정말 고급스러운 가죽입니다.
제가 캐주얼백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요거는 쉐입이 굉장히 독특하고 또 요렇게 볼륨감이 있어요. 약간 만두 같기도 하고 그래서 숄더로 매주면 요거 하나만으로 코디가 약간 확 사는 느낌. 그리고 요게 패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켓에다가 이 가방을 들어주는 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후기를 보면은 짐이 많이 들어가서 좋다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이 가방 쓰면서 놀란 게 아니 이 조그만 거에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간다고?
싶을 정도로 엄청 많이 들어가고
내부에 이렇게 지퍼 포켓도 있습니다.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여기에 이렇게 아일렛이랑 버클이 있는데 요거를 조절해가지고 숄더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습니다. 길이를 조절하면은 크로스백이 되는데
그렇게 메고 다니면은 진짜 짐이 엄청 많은데도 손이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손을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어서 은근히 정말 많이 들게 되는 가방입니다. 가격이 말도 안 되는데요. 이게 정가도 십육만 원 정도인데 할인을 해서 십이만 팔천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전 진짜 이거 사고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캐주얼한 옷 입는 분들한테는 진짜 너무 추천해요. 여러분 또 한 번 이렇게 제품 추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 재밌게 잘 보셨나요? 할인 기간이 길지 않으니까 뭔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신 분들은 득템 꼭 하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뒤늦게 영상 보고 막 할인 끝났냐 아니면 품절돼서 못 샀다 이런 말 볼 때 진짜 너무너무 속상하거든요. 그래서 가방은 한번 사면 오래 드니까 올해 뭔가 좀 제대로 된 첫 소비로 가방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께 좀 유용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시리즈를 찍기 시작하고 나서 막 네이버에 버블리 이렇게 버이식 과잉으로 쳐보거든요. 근데 그러면 막 제 덕분에 니트 잘 샀다, 코트 잘 샀다, 가방 잘 샀다 이런 글들을 보면은 진짜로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해요. 아, 이 맛에 유튜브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기분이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샀다고 했을 때 너무 즐거워서 그 맛에 이 컨텐츠 계속 찍는 것 같고 사실 여러분들이 제 이런 영상을 계속 봐주시니까 솔직히 할인 조율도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늘 감사드립니다.
매번 말하지만 저는 이런 거 같이 고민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쇼핑 메이트가 윤 지피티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십 일 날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출근을 하는? 근데 저는 금요일 날 휴가랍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또 브이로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추천템 영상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저는 생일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